경기도가 아파트 경비 노동자의 고용 불안 문제를 해소하기 위해 단기 근로계약의 고리를 끊기 위한 대책을 추진 중입니다. 하지만 중앙정부의 협조 등 넘어야 할 산이 만만치 않아 단시간 내에 해결하기엔 힘들어 보입니다. 방수빈 기자의 보도입니다.
49.3%. 지난 2021년 경기도내 아파트 경비노동자 6개월 이하 단기근로 계약 비중입니다. 경기도가 아파트 노동자 인권보호와 컨설팅 지원 사업의 일환으로 2,326개 단지를 대상으로 근로계약 기간 실태를 조사한 결과입니다. 지난해는 49.9%로 오히려 단기 근로계약 비중이 높아졌습니다. 아파트 경비 노동자들의 고용 불안이 갈수록 심각해지고 있다는 걸 단적으로 보여주는 지표입니다. 문제는 3에서 6개월 단기 계약의 경우 부당한 대우나 업무 지시, 갑질에도 아파트 경비 노동자들이 어려움을 호소하지 못하는 게 고용 불안 요소로 작용해왔다는 데 있습니다. 이에 경기도가 단기 계약을 근절하는 이른바 착한 아파트 문화 조성 확산을 추진합니다. 아파트 경비 노동자의 고용 안정을 위해 근로계약 기간을 1년 단위로 늘리는 착한 계약을 확산하는 겁니다. 이미 일부 아파트는 1년 이상의 근로계약이 이뤄지는 등 가시적 성과를 내고 있습니다.
그전에는 그 단기 계약 내지는 초단기 계약으로 있다가 이제 모처럼의 1년짜리 이제 계약을 쓰니까 우리로서는 이제 좀 정신적으로 좀 안도감이 있죠. 이 자리에서 만약에 나가게 된다면은 혹시 다른 데서 일자리 같은 거 구하기가 어렵지 않을까 하는 그 두려움 같은 거, 이런 것이 일단 해소가 됐으니까.
도는 제도적 확산을 위해 단기 계약 근절을 위한 법령 규칙 개정안을 마련해 법률 자문 검토 후 중앙부처에 건의할 계획입니다. 고용 불안을 해소하는 착한 아파트 문화 확산을 위한 캠페인 등 다양한 사업도 추진합니다.
우리 경기도는 공동주택관리규약 준칙 개정 등 다양한 정책 수단을 발굴 추진할 계획이고 단기 계약을 개선한 단지는 도가 추진 중인 아파트 경비 휴게시설 개선 지원 사업 또는 공동주택 보조금 지원 사업 시 가점 부여하는 방안을 시군과 협의해 나갈 계획입니다. 또 고용우수 아파트 지도를 제작해서 노동자가 취업 시 활용할 수 있는 자료로 배포할 예정입니다.
하지만 제도적 정착을 위해선 중앙정부의 협조와 아파트 단지의 적극적인 참여가 전제돼야 하는 만큼 아파트 경비 노동자의 고용 불안을 해소하는 데는 상당한 시일이 소요될 전망입니다. OBC 더원방송 방수빈입니다.